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새 계명을 너에게 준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10계명이 중요하고 새 계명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요. 이 옛날 10계명이 중요해요? 지금 새로 주신 새 계명이 중요해요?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이 중요하죠. 그렇다고 해서 옛날에 이 계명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의 이정표와 같습니다. 한 공동체를 세우고 나라를 세우고 가정을 세우는 하나님의 그 지침서가 10계명입니다. 학교를 세우는 일. 실질적으로요, 미국의 고등학교, 인문계 고등학교에는 10계명이 다 걸쳐 있습니다. 10계명이. 10계명. 그런데 이제 지난번에 부목사님 설교 들었죠? 예수의 이름으로만 무슨 기도하냐. 그래가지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못하게 하고요. 그래서 의회가, 국회가 이 개회할 때마다 기도를 하는데, 모든 신우에 있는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뭐 온갖 뭘로 기도합니다. 뭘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10계명 이거는 너무 종교 강요다 해가지고 그 의회에 왜 그런 사람 있잖아요. 불신앙이 있으면서 똑똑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힘을 합해가지고 야, 이거 안 된다. 그래가지고 10계명 그걸 다 떼었어. 우리 학교 가면 근면, 자조, 성실 뭐 이런 것처럼, 이런 것, 이거 급훈 같은 것처럼 그런 걸 떼어버렸어. 그러고 나니까요, 고등학교에서 총기 사고가 그때부터 나는 거예요. 총기 사고. 여러분, 그 10계명 가운데 제6계명이 뭐죠? 살인하지 말라. 그런데 그걸 떼어놓으니까 그냥 애들이 어렸을 때부터 막 맨날 보는 게, 영화에서 맨날 보는 게 막 총으로 쏴서 죽이고 막 이렇게 하는 것만 보니까요, 애들이 자기도 영화 속의 주인공처럼 자기 친구들을 그냥 막 무조건 속상하다고, 욕먹었다고, 아빠 엄마한테 혼났다고 막 와서 막 이런 일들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잖아요. 여러분, 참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계명만 우리가 잘 지켜도요, 잘 지켜도 정말 가정도 사회도 나라도 얼마나 안전하고 평안한지, 살기 좋은 나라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는 조금 부족해. 그래서 우리 주님이 결론 땡땡땡 해야 새 계명을 너에게 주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교회는요, 교회 기독교는요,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혼자 산으로 들어가는 종교가 아닙니다.
돌을 닦으러 산으로 들어가는, 여러분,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은혜 받으면 세상으로 오는 것입니다. 기도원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교회로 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 속으로 들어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요, 산 속에 있어요? 아니에요. 세상 속에 교회를 세우잖아요. 절은요, 산 속에 있잖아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하나님 형상 만들지 말라니까 불교는요, 형상 만들잖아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했는데 산속 깊숙이 가서 빛이 되겠습니까? 사람들도 없는데. 참 아주 뭐 완전히 한 번 사람은요, 한 번 죽는 건 사람에게 정하신 것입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종말론적인 이 세계관이 아주 얼마나 중심이 있는지 모릅니다. 다시 돌아올 수 없습니다. 불교는 다시 돌아온다고 그러잖아요. 윤회한다고 그러잖아요. 짐승으로, 파리나 뭐 이런 짐승으로 다시 되살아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이 양식으로 주신 소고기도요, 하나님인 줄 알고 섬겨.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얼마나 참, 예수 믿은 게 얼마나 얼마나 감사하고 말이죠. 여기 불교 믿다가 예수 믿는 사람들 많죠. 저희들도 그랬으니까. 참 얼마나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기독교의 핵심 진리는 뭐냐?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요, 함께하는 것입니다. 아픔도 있죠. 어떤 때는 슬픔도 있어요. 상처도 받아요. 그러면서 가는 것입니다. 그게 가정입니다. 교회도 똑같습니다. 함께하는 것입니다. 함께하다 보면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상처를 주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고, 그런데 다시 리셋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어떻게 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게 기준이야. 우리 주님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사랑하려면 내려야 돼. 낮춰야 돼. 눈높이를 함께 해줘야 돼. 그리고 그 아래로 들어가야 돼. 우리 주님이 그러셨어. 그리고 우리가 잘못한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망할 짓 한 것, 저주받을 짓 한 것, 지옥 갈 모든 죄들, 우리 주님이 다 당신이 짊어지셨어. 여러분에게 사랑이요. 그래서 부모는 자식 뭐라고 못하는 거예요. 왜? 사랑하니까. 다 내가 뒤집어 쓰는 거예요. 자녀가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가요. 부모는요, 그거 내가 뒤집어 써서 감옥에 갈 수 있어요. 딴 사람은 못해. 형제도 못해. 부모는 할 수 있어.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셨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그리고 우리가 죽을 거 당신이 대신 죽었어.
쉽지 않습니다. 장기 정도는 떼줄 수 있어요. 신장 하나 떼줄 수 있어요. 그러나 목숨은 못 줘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당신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줘서, 생명을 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그랬어. 그리고 우리 주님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어떻게 했느니? 세웠느니. 예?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그저 우리를 세우노라고 말이죠. 어떻게든 뭐가 좀 부족한 듯 싶으면 또 채워주시고, 아닌 듯 싶으면 막아주시고, 잠자는 듯 싶으면 막 깨워주시고, 달려가는 듯 싶으면 막 박수 쳐주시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울고 있는 거 하나님, 주님은 너무 원하지 않아. 여러분들이 주저앉아 있는 거 우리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 아무튼 우리를 기필코 세우고야 말 것입니다. 세우고. 그게 우리 주님이시라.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남을 세웁니다. 남을 배려하고 남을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을 배려, 설교 속에서도 여러분들 배려합니다. 첫째, 설교를 길게 안 하잖아. 여러분 설교 길게 해봐. 여러분 제 설교 짧은 겁니다. 왜? 낮 예배 설교가 40분인데 어느 정도로 짧으냐면 초등학교 1시간 수업 시간이 40분이요. 그럼 배려하는 거지. 그렇죠? 그리고 원고 안 보고 여러분하고 눈 보고 설교하잖아. 원고 보면서 여러분들 원고 읽는 것처럼 설교해봐. 여러분들 재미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최대한 배려해야 돼요. 저는 우리 집사람에게도 그럽니다. 저는 제가 쓰레기 봉투 막 이런 거요. 저 계단을 몇 번 올라가라 우리 집사람 안 시켜요. 제가 하려고 합니다. 왜? 여러분 그게 남자 아니에요. 여러분 남자는요, 가정을 책임지고 처자식을 책임지고, 여러분 그게 남자의 멋이라. 남자 멋있는 거 그건 멋도 아니에요. 여러분 남자가 제비처럼 막 머리나 해갖고 말이죠. 여러분 그거는 남자가 아니에요. 남자는요 책임감 있고 가족을 책임질 수 있는 능력 있는 게 그게 남자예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잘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하려고 애를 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요 그냥 막 우리에게 정신이 없잖아요. 세워야 될 텐데, 일어나야 될 텐데, 정신 차려야 될 텐데, 누굴 붙여줄까, 뭘 갖다 줄까, 어떤 말로 위로할까. 여러분 주님은요 온통 우리요. 그렇게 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62장 말씀, 6절 말씀 우리가 들었습니다. 아무리 듣고 들어도 이 말씀이 우리 속에 계속해서 은혜가 되는 이유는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그런 줄 압니다. 하나님은 뭐를 갑자기 이루진 않습니다. 하나님 일을 하실 때는 항상 설계도를 먼저 작성을 하십니다. 설계도가 나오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생각이 있습니다. 뜻이 있고 생각이 한참 있다가 그게 설계도가 되고, 그리고 그게 건물이 되고 작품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축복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먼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한참 우리 주님이 정리를 하시고 나중에는 설계도를 그리십니다. 그리고 설계도가 되어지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이제 시공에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이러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그 이루시면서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키시고 우리 민족 6.25 전쟁에서 회복시켜 주시고 일제강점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께서 불러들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작품을 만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미리 미리 감동을 주십니다. 소원을 주십니다. 막 미치도록 합니다. 그것밖에 안 보이게 합니다. 다른 것들은 시시합니다. 기도를 해도 오직 그 기도 제목만 나옵니다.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들입니다. 하나님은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소원을 주십니다. 막 소원에 막 미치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 소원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사모하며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기도가 된다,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막 든다 라고 하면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그 일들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은 70년 전부터 얘기를 합니다. 너희를 70년이 차면 돌아오리라. 너희는 다시 돌아온다. 내가 너희를 다시 세울 것이다. 황폐한 성읍을 다시 내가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대대로 황폐했던 성읍을 내가 다시 세울 것이다. 너희들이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감사하는 소리, 감사제를 드리는 소리가 울려 퍼지게 할 것이다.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고 주민도 없고 정말 짐승도 없던 황폐한 거리, 그 거리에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감사하는 소리, 감사제를 드리는 자의 소리가 울려 퍼지게 할 것이다.
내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내 울음소리와 내 눈물을 멈추어라. 우리 주님은 계속해서 말씀을 주십니다. 아직 그 자리에 있지만 계속 소원을 품게 합니다. 계속 가슴에 담고 그것을 막 외치게 하고 또 막 사모하게 하고 계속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딱 세워가지고요, 이 예루살렘 위에 성벽 위에 이 세워진 이 파수꾼으로 하여금 계속해서 주야로 잠잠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반복적으로 들려지는 말씀들, 그리고 계속 되어지는 이런 말씀들이 하나님께서 파수꾼을 세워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읊조리게 하는 것입니다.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라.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옵소서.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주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다윗의 그 기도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아무튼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우리 속에서 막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계속 막 설교도 듣게 하고 성경도 읽게 하고 성경 통독도 하게 하고 저희 교회처럼 말씀을 선포하고 막 샤우팅도 하게 하고 2009절 성경 암송처럼 막 계속 또 하나님의 말씀도 암송하게 하고, 이게 다 뭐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 하기 전에 우리 심령 속에 계속해서 메시지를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때가 딱 차잖아요. 그럼 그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근데 그때까지 중요한 건 뭔 줄 아십니까? 지치지 말아야 합니다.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항상 응답의 마지막 순간에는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여러분, 턱걸이들 해보셨죠? 저도 젊었을 때는 그냥 턱걸이 20개씩 거뜬히 했는데 요즘은 하나도 못하겠어. 근데 20개를 해야 이제 수능 이제 그 체력 그 고사하잖아요. 근데 11, 12개는요 별로 어렵지도 않아. 근데 17개, 18개 이때는 얼마나 힘든지 몰라. 저도 운동하면서 팔굽혀펴기 가끔가다 합니다. 한 20개씩 늘 팔굽혀펴기 하면서 하려는데 요게 10개까지는 거뜬해. 근데 10개쯤 됐을 때는 아직 때가 아니에요. 힘들고 어려울 때가 때야. 그때는 머지 않았어. 근데 사람들이 이때 무너지거든. 왜? 실망할 일이 생겨. 피말리는 일이 생겨. 충격을 받아. 너무 낙심이 돼.
그리고 안 보여. 지루해. 사실은 이때가 되게 중요할 때거든요. 그런데 이럴 때 마귀는 춤을 춰요. 넌 안 돼. 너 기도해도 소용없어. 너는 그냥 이렇게 사는 거야. 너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마는 거야. 너 별것도 아니야. 너 한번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봐. 너처럼 불쌍하고 너처럼 비참하고 너처럼 그렇게 천도꾸리 사는, 그러니까 그런 거야. 아니, 이놈들은요 아주 별소리를 다 갖다 줍니다. 늘 결론은 안 돼, 어려워, 할 수 없어, 해봤자 소용없어. 넌 그냥 죽어버려. 약 먹고 확 죽어버려. 다리에서 떨어져 죽어버려. 교통사고로 죽어버려. 여러분, 이런 소리를 듣고요 그렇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지금도 얼마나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그래서 좋으신 우리 하나님은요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워서 3교대 시켰어요. 계속 너희 백성은 돌아올 것이다. 너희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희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막 그러면서 주님이 계속 말씀하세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말이야. 이 말을 그냥 한 번 듣고 끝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여러분, 설교를요 너무 고급스러운 설교를 많이 들어도요 뭘 해야 될지 몰라. 어떤 때는 단순한 게 좋아요. 반복적으로 단순한 게 훨씬 좋습니다. 계속해서 너희들 돌아올 것이다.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도록 하나님이 저희 교회 샤우팅 333을 허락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새벽에 계속 이 파수꾼의 소리를 들으십시다. 계속 듣는 거예요. 계속 듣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이 삶의 패턴이 이런 패턴이 되도록 계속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요. 안 들려와요. 근데 여러분, 오히려 어둠의 소리가 더 잘 들려와요. 마귀가 속살거리는 소리가 더 크게 들려와요. 마귀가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더 들어와요. 두렵죠. 걱정되죠. 염려가 되죠. 맨날 큰일 나죠. 맨날 놀라. 여러분, 우리나라 거의 대부분 한의원 가면 한의원에서 공통적으로 진맥 치는 게 뭔 줄 아십니까? 쭉 보고서요, 화병이 있네. 그 화병이 뭔 줄 아십니까? 그게 스트레스야. 이 근원지 진원지가 누군 줄 아세요? 이게 마귀예요. 마귀예요. 근데 의사들은 그 좋은 머리 가지고 그렇게 진단을 한다고. 아니에요. 주님은 어떻게 진단한 줄 아십니까? 따라합시다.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기만 하면 돼요. 진짜 예수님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가 내 형제를 사랑하고 내 가족을 사랑하고 내 친구를 사랑할 힘이 있잖아요. 그러면요, 우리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둠이 외치는 소리보다 하나님께서 들려주는 소리가 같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같으면 안 돼. 우리가 훨씬 이겨야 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어떻게? 어떻게 이겨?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 그러려면 마귀가 소리를 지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가 더 커야 돼. 더 잘 들려야 돼. 더 똑똑하게 들려야 돼. 더 반복해서 들려야 돼. 그러라고 제가 2009년 성경학문 사관학교에 여러분들을 초청한 거예요. 여러분, 장교는 사관학교에서 만들어져요. 별, 중령, 소령, 투스타 사관학교로부터 시작해요. 공군사관학교, 해군사관학교, 사관학교 출신들이 다 나중에 특수장교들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31,102 구절이에요. 이거 우리가 다 암송할 수는 없어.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포 1, 2, 3에서 3500구절 요절 중에 요절들을 주제별로 은혜로운 말씀들을 뽑아놨어. 선포 1이 790절, 선포 2가 1500절, 선포 3가 1500절. 그 중에서 우리가 하다 보면 잊어버리지만 외우다 보면 2009절은 능히 할 수 있어요. 혼자 할 수 없으니까 밴드에서 여러분들을 초청을 해서 샤우팅하면서 밴드에다가 암송한 거 써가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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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록 했습니다. 목적은 뭐죠? 여러분들이 여러분 살려야 돼. 여러분 누가 세워주지 않아. 여러분 편 누가 들어주지 않아. 세상 친구들은요, 여러분 잘 되는 거 싫어해요. 어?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되는 거 막 여러분 이런 거 그냥 우리 교회에서나 얘기해야죠. 어디 가서, 물론 세미나 같은 데 가서 하면은 것은 도전을 주기 위해서 해. 그렇지만 함께 있을 때는 자꾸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시기예요. 그리고 싫어해요. 여러분 잘 되는 거 싫어해요. 마귀는요. 친구들도 싫어해요. 여러분 승리하는 거, 성공하는 거 절대 세상과 친구들, 마귀들은요, 절대 좋아하지 않아요. 유일하게 여러분 잘 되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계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읊조리라고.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않도록 읊조리라고. 읊조리고 읊조리고 읊조리고. 여러분, 우리요 2009절이 목적이 아니야. 읊조리는 게 목적이에요. 100% 암송하는 게 목적이 아니야. 암송을 목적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입술로 계속 여러분 스스로 너는 소망이 있을 거라, 너는 희망이 있다고, 너는 미래가 있다고, 될 것이라고, 하나님이 축복할 것이라고, 기필코 하나님이 세울 것이라고. 결론은 이거야. 성경을 주시는 목적이에요. 음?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7절 한번 보십시다. 7절 시작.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예루살렘이잖아요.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세우고야 말 거예요. 여러분들을 세우고야 말 거예요. 세우고야 말 거예요. 세우고야 말 거예요. 근데 세우려면 말씀이 필요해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일하셔요. 한번 보세요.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뭘로 창조하셨어? 성읍을 뭘로 진흥하게 하셨어? 성읍은 정직한 자의 뭘로? 축원으로, 축복으로. 그러니까 교회 맨 마지막도 축도하잖아. 축도. 이걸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오면 사실은 늘 여러분들이 예물 드리죠. 예물 드릴 때마다 늘 축복기도 받는다. 늘 예물 드릴 항상 축복. 여러분의 가정이나 우리 교회도 그렇고요. 정직한 자 축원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그리고 뭘로 망하는 줄 아십니까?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싸우지 마시오. 싸우는 거는요, 이후에 어떻든 간에 뒤에서 마귀가 그래요. 저는 이걸 알아요. 저희 어머님이 교회를 가가지고요, 막 눈이 열려가지고 찬송가가 다 보여. 눈 감아도 떠도 찬송가 1절 3절 다 보여. 그런데 마귀 역사도 얼마나 방해하는지 몰라. 그런데 이러더라는 거예요. 너 누구, 또 이제 우리 저희 어머님이 이제 옛날 예수 믿기 전에 동네 사람들하고 막 친구하고 막 놀고 막 먹고 막 춤추고 막 그러고 다녔으니까 동네 사람들하고 가깝다. 근데 예수 믿고 나니까요, 은혜 받고 나니까, 야, 누구하고 가서 싸워 싸워. 가서 막 뒤집어하고 싸워. 막 자꾸 그렇게 하더래요. 그런데 여러분, 목사님, 사모님들도 얼마나 많이 싸우는 줄 아십니까? 장로님들도 그렇고 권사님들도 그렇고. 어떤 사람은 별명이 쌈딱이요, 쌈딱. 아니 여러분, 이건 마귀에게 붙들린 사람이에요. 교회가요, 쌈만 안 해도 부흥해요.
여러분의 가정이요, 싸움만 안 해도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 가정 축복해요. 다 이유가 있어 싸울 때는. 그런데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 그때 붙잡고 차라리 싸울 열정 가지고 있으면요, 하나님 말씀 선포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 아름답고 멋지게 세워주십니다. 여러분 세우는데 다툼이요, 댐에서 물이 새는 것 같아요. 그럼 저수지가 무너지면 나중에 어떻게 되죠? 어마어마한 거예요. 무서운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기까지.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도 그렇고 여러분의 가정도 그렇고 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멋지게 세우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제자로 세워주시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면서 세우게 하고 서로 도우면서 세우게 하고 서로 기도해줘가면서 세우게 하고, 그래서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그랬습니다. 이제부터는 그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불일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저에게 순종할 힘을 주세요. 여러분 자꾸 순종할 힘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왜? 우리는 불평의 DNA, 불순종의 DNA가 있거든요. 하나님 저에게 순종하게 해주세요. 기도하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세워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오늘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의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세우려고 이 새벽을 깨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새벽을 놓치지 아니하게 도와주시옵시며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그 축복 속에 들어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예루살렘 위에 성벽을 세우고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계속 주야로 잠잠하지 않게 하였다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 다시 한번 가슴 심비에 새기고 또 새깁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이 세상의 소리를 대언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마귀의 소리를 대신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리를 대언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대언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에덴중앙 감리교회가 하나님 2009절 성경암송 사관학교가 하나님 이곳에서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2009절 암송해 가면서 세상을 이기고 나를 이기고 기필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멋지게 세워서 하나님의 이름 만방에 드러낼 수 있도록 은혜와 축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 수요 기도회입니다. 수요예배 하나님 많이 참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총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